월치마을 주민 모두가 돈독한 우애를 더욱더 가지고 이웃과 함께 더불어 잘 살 수 있는 길을 모색하고 우리 마을 발전을 위하여 서로의 정보를 공유하며 살기 좋고 풍요로운 마을을 만드는 데 일익을 담당했으면 한 바람입니다.
거류면 은월리 월치마을 경로당 준공식이 열려 주민 소통의 장이 마련된 것을 축하하고 지역 발전과 단합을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준공식에는 최평호 군수를 비롯해 황대열 경상남도의회 의원과 공점식 고성군의회 부의장, 박용삼 고성군의회 총무위원장과 지역 주민 등 100여 명이 참석해 경로당 준공을 축하했습니다. 군비 1억 2천만 원을 지원받아 지난해 9월 착공해 대지 면적 903제곱미터, 건축 면적 155제곱미터 규모의 생활 편의시설 등을 갖춘 월치경로당은 노인 여가 복지시설과 주민들의 취미 여가 생활 공간으로 활용되고 혹서기나 혹한기에는 노인 쉼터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이재련 월치마을 이장은 지역 주민들이 편히 생활할 수 있도록 공간 마련을 위해 노력해준 모든 관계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고 말했습니다. 최평호 군수는 월치경로당이 마을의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공동의 장소뿐 아니라 이웃 간에 화합하고 정을 나눌 수 있는 배려의 공간으로 사용되기 바란다고 말하며 경로당 준공을 축하했습니다.
우리 월치 주민이 화합하고 또 우애를 돈독히 하는 그런 아주 좋은 자리로서 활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민들의 여가 공간과 쉼터 역할을 톡톡히 하게 될 월치경로당은 방을 드나들 때 문턱을 없애고 경사로를 설치하는 등 거동이 불편한 노인들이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안정성을 높여 건설했다고 관계자는 밝혔습니다.
싱싱한 자연산 생선회 전문 철뚝 섬나들입니다.